이찬원, 코로나십구 확진 탑 식스 미스트롯 불참. 이찬원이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식되면 함께 여행가고 싶은 스타 투위에 올랐다. 일 위는 방탄소년단 뷔가 차지했다. 이찬원은 뷔와 근소한 차이로 이 위에 오르며 트로트 대세임을 입증했다. 가수 이찬원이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식되면 함께 여행가고 싶은 스타 투위에 올랐다. 지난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아이돌 차트에서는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식되면 함께 여행하고 싶은 스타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다. 그 결과 사만 육천구백구십칠 명의 투표를 받으며 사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한 이찬원이 이 위를 차지했다. 일 위는 이찬원보다 육 퍼센트 높은 점유율인 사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한 방탄소년단 뷔에 돌아갔다. 이찬원은 세계적인 스타 뷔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트로트 대세로서 위상을 떨치게 됐다. 워너원 출신 박지훈이 사천오백삼십사 명의 선택을 받으며 삼 위를 기록했으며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청하가 천삼백오십 명의 투표로 사 위에 올랐다. 한편 이찬원은 최근 익사이팅 디씨에서 조사한 섬유유연제 광고에 딱 맞는 부드러운 매력의 스타 투표에서도 일 위를 기록하며 인기를 입증했다. 이찬원, 코로나십구 확진, 탑식스 미스트롯 불참. 이찬원은 지난 십이월 삼일 새벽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그는 무증상인 상태에서 선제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다가 양성 반응이 나와 자가격리 중이다. 이찬원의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그와 접촉한 많은 연예인, 스태프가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고 자가격리에 들어갔다. 특히 밀접 접촉자인 임영웅, 영탁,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등은 음성 판정을 받았으나 미스트롯 특별 마스터로서는 녹화에 참여하지 못해 안타까움을 남겼다. 이찬원의 현재 상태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 이찬원 생일 선물 공개 따뜻하게 입어. 임영웅이 이찬원의 생일 선물 전달 장면을 공개했다. 무심한 듯 하나부터 열까지 챙겨주는 그의 모습에 이찬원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 느낄 수 있었다. 이찬원의 깜짝 생일 파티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됐다. 임영웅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임영웅 부산 광주 서울 콘서트 스케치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시했다. 이 영상에는 부산 공연 당시 톱류가 준비한 이찬원의 생일 파티 모습도 담겨 있었다. 톱류가 엔딩 무대를 진행하는 동안 스태프들이 케이크에 촛불을 켜는 등 깜짝 파티를 준비했다. 노래가 끝난 뒤 임영웅, 장민호, 영탁, 정동원, 김희재는 준비한 케이크를 들고 이찬원에게 다가갔고 왕관을 씌워주었다. 예상치 못한 깜짝 축하에 이찬원은 감동했고 자리를 뜨던 팬들까지 가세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다. 당시 코로나십구로 떼창이 금지되었기 때문에 톱육는 관객들에게 노래하지 말아 달라고 당부하는 해프닝이 발생하기도 했다. 임영웅, 이찬원 위에 풀코디 나서 깜짝 생일 파티 후 임영웅은 생일 선물을 들고 이찬원을 찾았다. 바지 두 벌, 니트, 재킷 등 선물 그대로 입어도 완벽할 만큼 스타일링한 옷들에 이찬원은 또 한 번 감동받았다. 임영웅은 무심한 듯 따뜻하게 입어. 이상한 신발 신지 말고 라며 이찬원의 스타일에 신경을 써주었다. 이찬원은 우와 아내까지 다 코디해줬네라며 웃음을 지우지 못했다. 이찬원은 유튜브 채널에 올릴 첫 영상을 촬영할 때 임영웅이 선물한 옷을 입고 나왔다. 이찬원은 생일에 임영웅 씨가 선물해준 옷이라고 자랑하며 이 자리를 빌어 임영웅 씨 감사합니다고 고마움을 전했다.